인정, 인정. 김광석 아저씨랑 이현성 씨가 목소리가 거의 뭐 똑같아요.
거의.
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하늘 양은 헌성이 아저씨의 이 부탁을 들어주시겠습니까?
네.
오. 대결 무대이기는 하지만 스타킹 무대가 어떤 무대입니까? 열정을 바탕으로 화합의 무대 아니겠습니까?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 두 분의 아름다운 하모니 기대되는 만큼 여러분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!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무엇보다도 두 분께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두 도전자가 함께 한 무대였기 때문에 더 감동이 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사실 저도 보니까요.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호흡이 조금 안 맞는 듯한 느낌이 있었지만 두 분이 눈을 바라보면서 그걸 맞춰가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요. 사실 두 분이 나이도 다르고 사연도 다르지만 두 분이 무대에서 보여준 그 꿈의 이야기는 정말 두 분 다 똑같으신 것 같아요.
이야, 사연도 다르고 이야기도 다르지만. 네. 그러면 우리 아저씨랑 같이 이렇게 한 무대 이렇게 도움을 주셨는데 어떠셨어요?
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. 같이 이렇게 무대를 하셨습니다. 어떻습니까?
제가 기타 치는 것보다 하늘이가 반주해주니까 노래를 훨씬 더 잘하는 것처럼 들렸어요.
<laughs>
예, 그나저나 우리 현승 씨 그때 막 고생하시면서 부모님 얘기를 뭐 이렇게 부모님 얘기하시면서 막 눈물까지 보이셨잖아요.
네. 아버지가 그때 처음으로 우시는 걸 보고 이 노래만 부를 때마다 예, 떠오릅니다.
근데 그 부모님은 방송 보셨나요?
아, 마침 추석 연휴 때라 방송 부모님 그리고 형, 누나, 매형 모든 가족이 함께 봤는데 방송하는 내내 서로 아무 말도 못하고 화면만 바라보면서 울었습니다.
같이? 울었어.
모두 다 같이 정말 19년 만에 부모님에게 자식 도리하는 것 같아서 가슴이 너무 벅찬스러워요.
야, 이건 박수야, 박수. 방송을 보시면서 가족들이 좀 이렇게 이 부분은 참 너무나도 아름답고 행복하지만 이 부분은 좀 아쉽다. 뭐 그런 지적도 있었습니까?
아무래도 슬픈 사연이 좀 많아서 부모님께서 이왕 나가는 거 좀 네가 잘하는 거 좀 하지 좀 아쉬웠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.
그럼 그런 게 소위 말하는 개인기가 있습니까?
조관우 씨 모창 좀 가능합니다.
조관우 씨 모창을 해드렸습니까?
아, 해드린 적 있는데
반응이 어떻던가요?
아버지께서는 그건 한번 해봐라, 그건 한번 해봐라.
<laughs> 좋습니다. 그렇다면 일단 예, 조관우 씨의 모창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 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 처음 그댈 보았지.
와.
멈출 수가 없어서 그때.
예. 아니, 저 조관우 씨 모창을 한다고 그러니까 종민 씨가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거는 왜냐면은